이 아침에 함께 보실 말씀 디모데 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이십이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내가 올 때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내게 문안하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준 편지, 이제 마지막 부분에 마지막 인사말에 짧지만 뚜렷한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세 가지 다른 시제를 통해 바울의 사역을 좀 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거의 관계에 관한 내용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지나고 보니 남는 것은 관계뿐이라는 말을 좀 자주 듣게 되는데, 세상을 사랑하여 떠나간 데마, 아, 각자의 길로 다, 다, 다 간 다른 이들, 그러나 끝까지 함께 남아있는 누가, 전에 관계가 틀어졌지만 이제는 훌륭한 동역자가 되어 있는 마가, 바울 일행을 괴롭혔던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를 주의하게 하고, 이제 바울의 로마 재판이 진행되는 이 시점에 모두 떠나가고 이제 홀로 남았지만 그들을 너그러이 용서하는 바울의 마음에는 예수님의 마음이 보이기도 하고 동시에 흔들리지 않는 각오가 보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보게 되는 것은 이제 표대를 향하여 전진하는 바울, 그 사도 바울의 인생은 그 관계 맺음과 그 끊음이 명확하다는 것이죠. 복음을 위해 동역자 된 자들과는 함께 가고 복음을 막는 자들을 과감하게 먼지를 터는 그 태도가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나 개인의 사역을 방해했다 말하지 않고 있죠. 여러분, 자신을 홀로 두고 떠나가 모든 사람들을 너그러이 용서할 수 있는 그의 모습을 보면 사도 바울은 그들의 사역을 막은 것이 아니라 복음의 전진을 심하게 막았던 그 알렉산더를 그가 행한 대로 주님께서 갚으실 것이라, 보응하시리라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여러 사람과 관계들로 인해 소진이 될 뭐 일들이 너무나 많지요. 우리의 삶 가운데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기준을 저는 사도 바울이 제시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복음에 대한 열정이 컸던 바울이었겠지요. 두 번째, 현재의 사명에 관한 내용이 보이기도 합니다. 십칠 절 말씀 저희가 보았는데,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이 모든 일이 있었는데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사도 바울이 이 모든 것을 견딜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셨다. 그 일에 분명한 목적이 있죠. 나의 입술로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는 것. 사도는 보냄을 받은 메신저입니다. 두 번째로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라. 구약 이스라엘 시작으로 이제는 열방으로 퍼지는 그 복음, 그 일을 위하여 나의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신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복음의 중심이 되는 삶이 갖게 되는 힘이 무엇이죠? 사자의 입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저희가 체험하고 주님께서 친히 우리가 복음이라는 명확한 목적을 위해 살아가도록 곁에 서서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저것 신경 쓸 일이 너무나도 많은 인생, 이 사람 저 사람 때문에 마음 뺏길 일이 너무나도 많은 인생이라지만 사명자에게 주어지는 위로와 격려와 능력이 이것입니다. 곧 복음이 삶의 중심이 된 사람의 능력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사람에게는 미래의 구원에 관한 확신의 내용도 적혀 있습니다. 함께 보았던 십팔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복음의 중심에 대한 인생이 갖고 있는 또 다른 능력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저희는 확고함이라고 부릅니다. 모든 악한 일 하면 할 말 많은 사람이 사도 바울이죠. 도대체 그는 어떻게 멈추지 않고 전진할 수 있었을까? 이제 홀로 재판의 자리에 남은 그 사도 바울, 무엇이 그를 제국과 황제 앞에서 담대하게 할 수 있는가?
여러분, 살다 보면 뭐 카페인이든지 자신감이든지 성공 경험이든지 뭐 광기든지 뭔가 특별한 게 있어야 담대할 수 있다고 사람은 생각을 하기 십상이지만 사도 바울을 통해 보는 담대함과 능력의 원천은 이 확고함, 구원의 확신에 있습니다. 어떠한 일이 내 앞에 있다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건지실 것이다. 나가 그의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은 나의 노력도 나의 힘도 나의 능력도 아니라 주님께서 친히 나를 인도하실 것이다. 그래서 나를 구원하실 그 믿는, 그것을 믿는 그 믿음. 그러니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인생의 평안과 안정을 세상 어딘가나 누군가가 아닌 바로 그 마음의 내면에서 찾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 인생의 우여곡절 그리고 은혜하면 생각나는 인물이 또 한 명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구약에 있는 야곱을 꼽습니다. 물론 바울과는 좀 결이 좀 다르기는 하죠. 나 야곱의 인생을 돌아보면 이렇습니다. 모태에서부터 그는 씨름하였던 인물입니다. 수십 년의 사람들과의 씨름 끝에 마침내 하나님과 씨름을 하게 되고, 그가 이제 마침내 하나님 할아버지를 이어 아버지를 이어 복의 근원이 되는 그 드라마가 창세기 중반부에 펼쳐지게 됩니다. 그는 늘 무언가에 쫓겨 살았던 인생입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의 전반부는 저희는 속이는 인생이라 정의하기도 하지요. 쌍둥이 형의 뒤꿈치를 잡고 태어난 인물입니다. 대단한 인물, 그의 이름은 속이는 자입니다. 속임수를 통해 장자의 축복을 얻어냅니다. 이 일로 인해 가족을 떠나게 되고 도망가는 신세가 돼버리죠. 이제 임자를 만나게 됩니다. 뛰는 야곱 위에 나는 삼촌 라반을 만나 이제 오랜 세월 노동을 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는 가족을 이루게 하셔서 이제 큰 축복을 주기는 하시는데, 여러분, 그의 자녀들도 이 아버지의 유전자를 받고 태어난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아니죠. 가나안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큰 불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 이스라엘이 설 곳이 없게 되죠. 또 그곳에서도 쫓겨나는 인생. 아들이 아버지의 첩과 동침을 하게 됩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노예로 팔아버린 그 형제들이 동물에게 잡아먹혀 찢겼다는 평생 거짓말을 아버지에게 하게 되고, 인생의 대부분을 그 거짓말에 속고 살게 되죠. 후에 사랑하는 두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게 된 그가 애굽의 피신 생활을 하게 될 때 멀고도 험한 인생길을 정리하며 바로에게 그의 인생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짧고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에 들어, 뭐 지금도 후반부이긴 하지만 더 후반부에 들어 요셉의 자녀들을 축복하는 그의 기도의 내용을 들어보면 야곱이 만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그가 고백하게 됩니다. 제가 창세기 사십팔 장에 있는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할아버지와 아버지와 나의 인생을 친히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며 나에게 주신 약속을 이 아이들을 통해 이어가게 하시며 그 약속을 따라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그 약속을 따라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옵소서. 어렵고 험악한 인생길이었지만 야곱은 자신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신 목자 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이 본 목자 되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를 여러분 조금, 부어, 조금 전에 보았던 바울의 인사말과 함께 빗대어 좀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일평생 다루었던 것은 그의 관계 문제였습니다. 형제 에서와의 관계, 가족 라반과의 관계, 두 아내 사이에서, 그리고 그 자녀들까지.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들이 연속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관계들을 다루시면서 이루고자 하셨던 분명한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바로 그것은 야곱의 성품을 다루시는 것이죠. 여러분, 한 사람의 태생이 어땠는지, 그 사람의 성향이 어떠하고 그의 어떤 과거가 갖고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는지는 하나님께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해봐야 뭐 시간 문제겠죠. 야곱은 라반을 만나 짧은 속임수가 아닌 오랜 인내를 배웠습니다. 에서를 통해 속이는 자가 눈물로 용서를 구하는 방법을 배웠지요. 그 자녀들을 통해 분열하던 자에서 이제는 어떻게든 화목하게 하는 자로 야곱은 나름 그 자리를 지켜내는 방법을 배웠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깨어진 이스라엘의 인생의 파편들을 모으시며 회복시키시고 결국은 그 회복시키시는 사역을 야곱의 일평생을 걸쳐 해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인생 가운데 조금도 서두르지 않으시죠. 실수 없이 실패 없이 그 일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관계로 깨어진 우리의 인생들을 다루시며 오래 참으시는 가운데 우리를 인내하시고 우리의 성품을 다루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을 향한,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내와 은혜에는 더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막상 야곱을 묵상하다 보니 이러한 생각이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무슨 팔자로 이런 고생을 하려 태어났는가? 다시 말해 야곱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었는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명확하게 처음부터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아, 너의 부르심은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이어 열방의 복이 되는 자가 되는 것이다. 삶의 목적은, 여러분, 사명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역을 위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관계와 성품을 다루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합당한 자로 빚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유업으로, 유업으로 주고자 하시는 모든 것들을 받기 위한 훈련과 준비 과정이 인생의 광야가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베델 이야기가 딱 그 이야기입니다. 형의 분노를 사 집을 떠나게 된 야곱, 이제 혼자입니다. 처량하게 돌을 베고 잠을 청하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십니다. 아, 뭐 꿈 가운데 사닥다리를 보고 여러 가지 뭐 환상을 보는데 뭐 포인트는 딱 세 가지입니다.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두 번째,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인도하고 이 모든 일을 이룰 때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은혜의 물줄기가 사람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통해 흐르고 있는 것이죠. 베델은 야곱의 인생의 표대가 생긴 장소입니다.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아직까지는 조건적이죠. 하나님, 내가 내 집으로 평안히 돌아오게 되는 그날이 오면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따르겠습니다. 완전히 깨어진 인생이지만 이제 도망가는 길에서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과 나름대로 목적지를 찾게 된 야곱인 것이죠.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만나 사명이 생긴 장소가 베델입니다. 바울의 고백도 비슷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우리와 우리의 관계와 성품을 다주시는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 약속 가운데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각자 부르신 곳에서 복음의 증인이 되며 열방과 민족을 위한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사람의 관계와 성품을 다루시고 약속을 통해 사명을 주실 때 반드시 찾아오는 공공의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내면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두려움입니다. 인생의 광야길 끝에서 이제는 죽음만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 감지하고 있죠. 야곱이 그렇습니다. 근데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찾아가 주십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브니엘 이야기입니다. 야곱이 이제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습니다. 이제 그의 형은 절대적인 벽과 같은 존재이죠. 잔머리도 굴려보고 자신이 살아온 그 방법대로, 경험대로 해보는 것을 다 해보지만 이제는 속임수도 계획도 노력도 모든 것이 무의미한 그가 하나님과 밤새 씨름을 하게 됩니다. 야곱의 절실함을 보셨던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십니다. 이제는 너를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여러 의미가 뭐 복합적으로 있는 이름이 이스라엘입니다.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태생부터 씨름을 해온 너 야곱아, 평생의 사람과 씨름을 해온 너 야곱아, 평생의 나를 뻗팅겨냈던 너 야곱아, 내가 너의 마음을 보았고 이제는 너를 새롭게 하노라. 이제 내가 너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앞으로 내가 온전히 걷지 못하겠지만 이제는 내가 여호와를 지팡이 삼아 걷는 법을 배울 것이다. 여러분, 결국은 이 브니엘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속이는 자 야곱으로부터, 야곱으로부터 구원하신 곳입니다. 나아가 세상에 무엇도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도록 그를 구원하신 장소가 브니엘이죠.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하시고 구원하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두려움이 변한 그곳에는 주를 향한 확신이 꽃을 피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인생의 크고 작은 사건들과 관계들을 통하여 우리의 성품을 다루시고 하나님의 약속에 합당한 자로 우리를 빚으시며 사명자로 빚으시며 모든 악한 일들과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이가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는 구절이 이십이 절 후반부에 나와 있습니다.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깨어진 우리 인생들을 온전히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친히 구원하시며 건져내실 것을 믿습니다. 그에게 영광이 세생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